안녕하세요. 쩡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파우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더라? 제가 원래 다닐 때는 틴트 바르고 다니는데 그냥 요즘 화장품 모으는 재미 푹 빠져가지고 좀 모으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 파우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clears throat> 파우치 구매처는 잘 모르겠어요. 가격도 잘 모르겠고 네, 먼저 하나하나 소개해볼게요. 먼저 이거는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받은 거라서 파운데이션이라고 알고 있어요. 파운데이션인데 저는 색깔이 저한테 잘 안 맞아서 그냥 컨실러로 사용하고 있어요. 컨실러로 사용하기도 조금 색깔이 이상하긴 한데 요렇게 커버력이 나쁘진 않아서 그냥 이거 사용해도 괜찮아서 사용하고 있고요. 잠깐만요. 어머. 그리고 얘는 샤넬 파운데이션들인데요. 샘플이에요. 이게 딱 봐도 색깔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리뉴얼 됐거든요. 얘에서 얘로. 얘는 좀 제 피부에 좀 밝아요. 그래가지고 하이라이터로 쓰고 있고요. 얘는 컨실러나 쉐딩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화장을 저는 놀러 갈 때만 하는 거니까 막 그렇게 어머머머 요렇게 요런 색깔들이에요. 색깔도 괜찮고 딱 맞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 쉐딩이나 컨실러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색깔입니다. 이렇게 제 피부에 이 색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더 페이스샵 메이크업 베이스 1호 민트 SPF 30 PA 뿔뿔 가격 3,300원이고요. 가격 대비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랄까 진짜 자기 피부톤에 맞게 잘 하얘지는 것 같아요. 저한테 잘 맞는 거일 수도 있는데 네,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아, 그리고 선크림 소개 안 했네요. 제가 쓴 선크림은 헤라 썬메이트 레포츠 SPF 51 PA 뿔뿔뿔. 저 이거 진짜 많이 쓰는 거거든요. 많이 쓰는 선크림이에요. 저 진짜 가볍게 발리고 진짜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엄청 촉촉해요. 그리고 백탁은 없고요. 이거 저 한 3통인가 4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니구나. 이거 쉐딩인데요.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5 슈가 브라운. 얘 같은 경우는 가격 잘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엄청 뭐랄까 보송해요.
근데 얘는 전 턱 쉐딩보다는 코 쉐딩 할 때 좋은 것 같고요. 턱 쉐딩 할 때 별로 티가 안 나가지고 bronzing brown 이거 다음 호 추천드려요. 제가 바로 아이 메이크업 넘어갈 건데요. 이건 뷰티피플 제품의 벨벳핏 쿠션 아이섀도우 1호. 얘는 제가 베이스 섀도우로 사용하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펄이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서 이런 색깔이거든요. 진짜 예쁜 카라멜 색깔? 그런 색깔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스킨푸드 마이 쇼트케이크 아이섀도우 초코바람. 이거는 약간 음영? 아이라인 대신 음영 같은 거 줄 때 좋은데 약간 전 뭉침? 뭉침이라기보다는 약간 그렇게 잘 안 발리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색깔이에요. 그리고 얘는 어퓨 미네랄 모노 섀도우 5월 04. 가격은 거의 3,000원대 하지 않나 싶어요. 얘는 원가 15,000원인데 엄청 싸게 구매했고요. 저는 요런 진짜 완전 색깔 예뻐요. 진짜 완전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5월 04거든요. 색깔 붉은기가 좀 도는 브라운에 펄이 금펄이랑 은펄이랑 같이 섞어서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발색력도 진짜 좋고. 에뛰드 섀도우 두 개인데요. 먼저 에뛰드하우스 룩앳마이 아이즈 차이나 로즈 가격 3,500원이고요. 요런 눈에 바르면 저는 펄감만 있어가지고 펄감만 저는 사용을 해요. 이거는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진짜 유명한 제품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3,500원인데 저는 1+1 행사 때 구매했어요. 진짜 얘도 발색 잘 되거든요. 근데 어퓨 제품도 이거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못지않게 발색이 잘 돼요. 이런 색깔입니다. 그리고 얘는 토니모리 크리스탈 스틱 섀도우 4호 써니 오렌지. 가격은 4,000원일 거예요. 이렇게 엄청 세게 발색을 하게 되면 엄청 오렌지 색깔인데 살살 발색을 하면 애교살을 채울 수 있는 펄감만 남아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애교살에도 채워주거나 아니면 눈 뒤에 포인트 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뷰러 있고요. 뷰러 찝고 그 다음 마스카라. 이거는 미샤 더 스타일 4D 마스카라고요. 가격 3,300원이에요. 솔은 그냥 기본형 솔이에요. 요렇게 그냥 기본형 솔이고 진짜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품 같아요. 컬링 같은 경우는 모르겠고 그냥 진짜 살짝만 길어지게 풍성하게 만들어준 아이고요. 그냥 블랙이에요.
그리고 아이라인 두 개, 네, 펜슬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더 페이스 심플 드로 아이 펜슬 뉴 브라운. 가격은 2,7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요런 색깔이에요. 색깔을 얇게 바르면 요렇게. 이게 샤프너를 따로 구입해야 돼요. 샤프너 저는 구입했고요. 요런 색깔이에요. 약간 붉은기 도는 팥죽 색깔? 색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스킨푸드 스위트 아이라이너 3호 아몬드 브라운. 얘 같은 경우 6,000원이고요. 근데 막 저는 지속력 있는 걸 많이 쓰지는 않기 때문에 네, 이거 지속력은 좀 꽝이에요. <laughs> 지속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써요. 있어서 요런 그냥 밝은 갈색이고요. 브러쉬들 소개, 아 이거 먼저 할게요. 에어핏 어퓨 쿠션 21호. 이거는 다 써가지고 제가 만든 쿠션 쓰고 있거든요. 근데 뭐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커버력이랑 지속력은 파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좋진 않은데 색깔은 뭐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좀 밝아요. 13호, 기존에 파는 거라고 하면 이게 13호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색깔입니다. 그리고 브러쉬들 3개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맥 제품의 221번 젤라이너 브러쉬인데요. 제가 젤라이너를 안 써봐서 얘를 안 써봤는데 아직 뭐 근데 만져봤을 때는 부들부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젤라이너는 좀 하드한 감이 있는데 얘는 하드하면 단단하면서 이제 마무리감은 좀 부드러운. 이건 다이소 이거 섀도우 브러쉬 1,000원이고요. 얘 가격 잘 모르겠어요. 스킨푸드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 얘 같은 경우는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 한번 파운데이션인 이 샤넬 거를, 아, 샤넬 말고 여기는 리퀴드니까 고체 형식을 한번 발라볼게요. 얘로 이렇게 해서 살짝 묻혀서 이렇게 묶거든요. 나름대로 이게 커팅도 잘 됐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엄청 골고루 잘 펴발려지고요. 굉장히 예뻐요. 예, 예쁘다는 표현이라기보단 매끄럽게 이렇게 하게 이렇게 커버도, 아, 뭐랄까, 뭐라는 거야. 매끄럽게 표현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냥 이거 세척은 워터 리무버라나요? 그 립앤아이 리무버로 씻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립 제품은요, 베네피트 차차 틴트. 원가는 45,000원이고요. 45,000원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면세점이나 백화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런 예쁜 코랄 색깔이에요.
이런 색상이고요. 블렌딩하면 요런 예쁜 코랄 색깔이에요. 착색된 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요런 핑크 색깔 나거든요. 이거나 아니면 체리 색상 바르고 싶은 날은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오앵두 레드 사용해요. 얘는 그냥 무난템 다 괜찮은데 양이 좀 적다는 거. 가격에 비해. 요런 제품입니다. 아, 계속 옆에 스탠드 끄는 점은 죄송합니다. 이런 색상들이고요. 두 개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잘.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제 파우치 소개를 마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퍼프 쓰는 거는 이거 스킨푸드 웨지 퍼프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 향수는 이거 쓰고 있어요. 미미박스 룩앤미 퍼퓸밤 3호 XOXO. 네, 이렇게 이거 진짜 향 좋거든요. 요렇게 생겼고요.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거울 이렇게 달려있고 펄이 이렇게 있고요. 향 진짜 좋아요. 상큼한 향이에요. 이거 산지는 좀 됐는데 잘 쓰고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